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좋은 이웃이 되어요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해요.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꼬마 아가씨가 해주는 그 오늘의 말씀 우리 같이 보면서 따라하면서 오늘의 말씀 읽어볼까요? 자, 그럼 오늘의 말씀 함께 따라해 보세요.
손으로 외우는 바이블! 안녕하세요. 일 학년 배다인입니다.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삼십칠 절 말씀. 아멘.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삼십칠 절 말씀. 아멘.
자, 그러면 오늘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게요. 오늘 말씀 속으로 출발! 어떤 율법학자가 있었어요. 율법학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어느 날 율법학자가 예수님에게 갔어요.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하여야 영원히 살 수 있습니까? 율법학자는 예수님이 어려운 질문에 대답할 수 있는지 없는지 궁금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율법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였습니다. 옳다. 이것을 행하여라. 그러면 살 것이다. 율법학자는 자기가 옳다는 것을 나타내려고 또다시 예수님에게 물어보았어요. 그러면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예수님은 질문의 대답으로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고 있었어요. 그때 강도들이 나타났어요. 꼼짝 마라! 가지고 있는 돈 다 내놔라! 강도들은 이 사람을 때리고 돈과 옷을 빼앗아 도망갔어요. 이 사람은 많이 맞아서 거의 죽어가고 있었어요. 그때 마침 제사장이 그곳에 지나가게 되었어요. 제사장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을 맡고 있었어요. 어, 아야, 아야. 제사장은 강도를 만난 사람을 보았어요. 너는 성전에서 예배하는 사람이야. 저렇게 피 흘리는 사람을 만져서는 안 돼. 제사장은 얼른 그 자리를 피했어요. 조금 있자 레위 사람이 그곳에 지나가게 되었어요. 레위 사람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아, 아야, 아야. 레위 사람도 강도를 만난 사람을 보았어요. 강도가 어딘가에 숨어 있을지도 몰라. 어서 이곳을 빠져나가야겠어. 레위 사람도 얼른 그 자리를 피했어요. 잠시 후에 사마리아 사람이 왔어요. 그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과 유대 사람들은 서로 미워했어요. 그래서 같이 다니지 않고 말도 하지 않았어요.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를 만난 사람이 불쌍해 보였어요. 어, 많이 다치셨네요. 제가 약을 발라드릴게요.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를 만난 사람의 상처에 기름을 바르고 포도주를 붓고 붕대로 감아 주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을 나귀에 태워 여관으로 데려갔어요.
사마리아 사람은 여관에서 강도를 만난 사람을 정성껏 돌보아 주었어요. 수건으로 몸을 닦아주고 음식을 먹여주고 밤에 춥지 않도록 이불도 덮어주었어요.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들려주신 후 율법학자에게 물으셨어요. 너는 이 세 명의 사람 중에 누가 강도를 만난 그 사람의 이웃이라고 생각하느냐? 율법학자가 말했어요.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도 가서 똑같이 하여라. 자비는 어려움에 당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는 거예요. 예수님은 좋은 이웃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도 사마리아 사람처럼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자, 그럼 우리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를 만난 사람을 도와주었어요. 우리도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도와주는 하나님의 나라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